안녕하세요, 이어빅입니다. 제가 요새 모토캠핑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좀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난방이 제일 문제잖아요, 겨울에. 그래서 알리에서 이 열선 상의랑 열선 하의를 샀어요. 여기 주머니에 케이블이 이렇게 달려있고 보조 배터리를 연결해줘요. 얘는 이상하게 버튼이 뒤에 있는데 이렇게 이 초간 누르고 있으면 어, 빨갛게 불이 들어왔죠? 이게 제일 따뜻한 모드, 중간 모드, 약한 모드. 이렇게 제일 강하게 해놓고 바지도 배터리를 연결해서 야외에서 걸어봤거든요. 정말 굉장히 따뜻했어요. 지금 벌써 등이 열기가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 바지도 버튼을 이 초간 눌러봤지만 안됩니다. <laughs> 고장났어요. 구매하자마자 한번 집에서 테스트 이렇게 해보고 밖에 나가서 한 삼십 분? 그 정도 써봤는데 갑자기 바지가 안 돼요. 상의는 지금 잘 되거든요. 불이 안 들어와요. 안 돼요. 아, 정말 굉장히 따뜻하긴 했었는데 이게 열선이 등에 여기 다 깔려 있고 여기 무릎, 무릎이 굉장히 따뜻했거든요. 밖에 나가서 추운 날씨에 무릎 시렵잖아요. 근데 고장이 나버렸네요. 한 번 써보고. 어, 알리에서 샀고요. 칠십칠 점 구 달러 줬으니까, 어, 칠십팔 달러 정도 준 건데, 국내는 이게 상하이 파는 게 없고 조끼? 라든가 상의밖에 없더라고요. 어, 하의까지 국내에서 팔고 에이에스가 가능하다면 백패킹이나 미니멀 캠핑에서도 아마 이게 따뜻하게 난방이 되지 않을까 제 생각입니다. 어, 나름 재질도 좀 좋거든요. 여기 좀 부들부들한 재질이고 스판기는 그렇게 좀 없는데 이게 조금 두껍거든요. 이렇게 당기면 늘어나긴 하는데 막상 입었을 때는 활동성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어, 물론 제가 뽑기를 잘못한 걸 수도 있는데 알리에서 사지 마세요, 이거. 아, 돈 버렸어요. 오늘의 결론, 돈지랄했다. 엄마?